여러분, 이렇게 하면 정말 완벽한 닭다리 구이가 만들어집니다. 닭다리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우선 깨끗하게 손질한 닭다리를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진 마늘과 간장, 올리브유, 꿀, 바질가루로 맛난 양념도 만들어 준비합니다. 준비된 양념을 닭다리에 고루 발라주고 오븐에 일 차로 구워줄게요. 더운 여름은 요리하기 힘든 계절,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가 답인 것 같네요. 감자, 당근, 양파, 브로콜리 적당히 잘라 준비하고 통마늘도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파프리카, 소금, 후추, 로즈마리, 올리브유를 넣고 잘 버무려 닭고기와 함께할 준비를 합니다. 일 차로 구운 닭고기를 꺼내주고 거기에 준비한 야채를 깔아준 다음 다시 닭고기를 얹어주고 양념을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이제 닭고기의 육즙과 양념된 야채가 만나 정말 환상적인 맛을 만들어줄 겁니다. 오븐에 다시 한번 구워주면 와우! 푸짐하게 접시에 담아주고 치즈도 뿌려 풍미 좀 더하고 파슬리로 푸릇한 향도 더해봅니다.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의 요리 닭다리 오븐구이였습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함께하면 너무 맛있겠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